안녕하세요, 풍산님들. 세 가지 보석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시월 삼십일일 시월 마지막 날입니다. 오늘 보석난원 준비한 상품은 열 분입니다. 첫 번째 상품은 관악입니다. 관악은 십이만 원이고 두 촉입니다. 무촉 한 촉에 자촉 이렇게 조그만 게 한 촉 자라고 있습니다. 관악은 대한민국 풍란연합회에 십육 호로 등록되어 있는 개체입니다. 이렇게 백복륜 위에 핑크핑크한 홍해가 이렇게 사랑스럽게 물들어 있습니다. 정말 이렇게 귀엽고 예쁩니다. 이렇게 백복륜입니다. 관악은. 두 번째 상품은 건국호입니다. 건국호는 십오만 원이고 한 촉입니다. 아, 두 촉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조그만한 자촉이 하나 더 자라고 있습니다. 잎장에 이렇게 봉, 무늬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목선도 있습니다. 세 번째 상품은 소홀입니다. 소홀은 십오만 원이고 세 촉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뒤에도 자촉이 하나 자라고 있습니다. 소홀은 중대형의 설백호입니다. 설백호고 조금 여성스러운 그런 매력이 느껴지는 그런 개체입니다. 잎도 희엽이라서 되게 부드럽고 이렇게 우아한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위로 갈수록 무늬가 점점 화려하고 예쁩니다. 네 번째 상품은 천도입니다. 천도는 이십만 원이고 한 촉입니다. 천도는 백록의 소형종입니다. 되게 아담하면서 예쁩니다. 정말 하얀 호가 뽀얗습니다. 깃장에도 무늬가 이렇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 상품은 천재입니다. 천재는 십칠만 원이고 세촉입니다. 천재의 사배체입니다. 굉장히 입장이 넓고 큽니다. 보시면 큼직큼직합니다. 여섯 번째 상품은 녹보입니다. 녹보는 십만 원이고 세촉입니다. 이렇게 성촉 두 촉에 자촉이 한 촉 있습니다. 일곱 번째 상품은 태극선입니다. 태극선은 십이만 원이고 한 촉입니다. 태극선은 대한민국 풍란연합회 등록품 삼십삼 호로 등록이 되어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태극성은 초대형의 설백호입니다. 채광에 따라서 이렇게 복륜 부분에 이렇게 안토시안이 핑크핑크하게 들기도 합니다. 이렇게 무늬가 조금 밝고 있는 쪽에서는 누비근이 나오기도 합니다. 이렇게 복륜이 되면은 태극관으로 이렇게 발전을 하기도 합니다. 자촉은 이렇게 복륜으로 나와서 자라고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여덟 번째 상품은 지구보입니다. 지구보는 이십만 원이고 세촉입니다. 지구보는 이천이십이 년 대한민국 풍란연합회 등록품으로 등록이 된 그런 개체입니다. 중대형의 삼반복륜입니다. 이렇게 잎은 두껍고 잎끝이 둥글면서 이렇게 윤기가 흐르는 그런 목엽형의 개체입니다. 아홉 번째 상품은 내위입니다. 내위는 십칠만 원이고 두 촉입니다. 내위는 아마미의 초대형 복륜입니다. 일본에 이렇게 등록되어 있는 등록품입니다.
이렇게 무늬가 화려해질수록 아래로 가면은 황색을 띠기도 합니다. 네이는 무늬가 좀 밝고 그러면 누비근이 이렇게 여기 안에 누비근도 하나 있습니다. 누비근이 간혹 섞여 나오기도 합니다. 이게 이렇게 녹대비가 예쁘고 그렇습니다. 열 번째 상품은 양기입니다. 양기는 사십오만 원이고 다섯 촉입니다. 양기는 일본 등록품입니다. 그리고 청축의 청근입니다. 금강금은 니축의 니근이라서 조금 이렇게 혼동이 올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입장에 이렇게 무늬가 들어가 있습니다. 오늘 보석난원 준비한 상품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월의 마지막 날이니까 시월 마무리도 잘하시고 또 다음 주부터는 날씨가 많이 추워진다고 합니다. 이렇게 난들도 조금 더 신경을 써야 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